순 우리말 명사로 작은 틈을 통하여 잠시.
최재봉 도전자.
볕 누이 하겠습니다.
우리말 겨루기 최강자전 5회전 마지막 문제 정답입니다.
방금 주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네, 우리말 겨루기 최강자전의 우승자 최재봉 씨와 또 준우승자 구임순 씨가 오늘 주인공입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해주세요. 아침 일찍 나오시느라.
네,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야, 어유, 네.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더 좋으시네요.
아유, 못 담아서 아쉬워요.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앞에 인사 한번 하시죠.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우리말 겨루기 최강자전에서 우승한 최재봉입니다.
아유.
이렇게 또 아침마당에서 찾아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강자전 준우승한 구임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강자전에서 우승을 하고 최강자전에서 준우승.
그래요.
저는 어디 가서도 자기 소개할 때 한 번도 해보지 못한 표현을.
우승자. 아유, 대단하죠.
그러니까요.
우승자, 준우승자.
네.
아유, 근데 두 분이 먼 길 오셨잖아요. 먼 길 오셨는데 좀 아침마당 오시는 거는 좀 힘들지 않으셨어요, 최재봉 씨는?
저는 KBS에 이제 여섯 번째 이번에 오는데 자주 오다 보니까 친정에 오는 것처럼 남자가 친정은 없지만 굉장히 반갑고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말씀을 참 재밌게 잘하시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디서 올라오셨고 또 무슨 일 하시는지.
네, 저는 광주 광역시에서 올라왔고요. 현재 광주 북부경찰서에서 여성 청소년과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와. 최 과장님, 최경정님.
청소년과에서.
네, 우리 구임순 선생님도.
네, 저는 김해에서 왔습니다. 네. 김해에서 네, 여러 번 이렇게 KBS에 오다 보니까 제가 정말 <laughs> KBS가 친정 같습니다. 네, 그러는데 여러 번 나오고 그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아침마당에 오니까 약간 떨립니다.
아유, 근데 오늘 보니까는 우리말 겨루기에 나오실 때보다 구임순 어머님은 많이 오늘 좀 화장도 더 예뻐지신 것 같고 신경도 더 많이 쓰신 것 같고.
네, 우리말 겨루기 할 때 분장실에서 한 번도 이 속눈썹을 이렇게 <laughs> 해주지 않았는데, 예. 오늘은 속눈썹까지 붙여주셨습니다.
아침마당에 그 정도까지는 해드려요.
아니 그리고 왼쪽에 이 머리카락을 이렇게 하나 엣지 있게 내려놓으니까 더 매력적이세요.
네, 다 분장실에서 해주신 덕분입니다.
네. 두 분이 과거에 출연하실 때 엄진 아나운서가 진행하던 시절이 있었죠.
그럼요.
네.
두 분이 뭐 여러 번 출연하셔서 저희 이미 많이 만난 사이예요.
아유, 그럼 오늘 세 분이 모처럼 회포도 풀고 좀 즐겁게 놀다 가세요.
예. 이미 초반에 풀었어요.
<laughs>
<laughs> 너무 오랜만에 봐서.
지금 최강자전이 작년에 시작해서 올해 초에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올 초에 이제 결과가 나와서 아직까지 여러분들 두 분한테는 그 여운이 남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주변에서 축하 인사 많이 받으시죠?
네, 우리 뭐 가족들, 친구들, 그다음에 직장 동료들까지 많이 이렇게 축하해 주셨는데 특히 이제 그 방송 끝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설 명절이 있다 보니까 제 본가가 전남 해남이라서 해남 내려가는데 읍내에서부터 이제 집에 갈 때까지 현수막이 몇 개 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좀 민망했습니다.
진짜 금의환향이었네요.
네.
네. 우리 구 여사님은 어떠세요?
네, 저도 노인복지관에 나가고 있는 그 복지관에서 건물 밖에도 입구에도 크게 걸어주시고 또 실내에도 그 교실 있는 복도에 크게 걸어 <laughs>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민망하고 부끄러웠습니다. 이제
복지관의 자랑이 되신 거네요.
그럼.
네.
사진 많이 찍어두셨어요?
네, 그렇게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우리 노인들을 대신해서 전국의 노익장을 가시해서 아, 정말 참 잘했다고 <laughs> 이렇게 또 인사도 받고.
아니 이렇게 젊어 보이시는데 무슨 노익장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진짜로 아니 어머니 실례가 되지 않으시면은 나이를 살짝 여쭤봐도 될까요?
아니에요. 거기.
연세가 올해
몇 학년 몇 반인지.
<laughs> 7학년 4반입니다.
에?
7학년 4반이요?
7학년이라고요? 나 그렇게 안 보여.
아니요.
진짜예요.
전 당연히 60대 중반이실 줄 알아요.
나도 60대 중반으로 봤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봤을 때가 그쯤이었네요.
아니,
야, 대단하시다.
예.
근데 전 너무 신기한 게 저는 이제 50 바라보고 있는데 옛날 알던 것도 막 생각이 안 나요.
예.
그러니까.
그거 뭐였더라, 그거 뭐였더라 그러는데 어떻게 이 많은 단어들을.
아니, 저도 돌았으면 잊어버립니다. 어디에 뭘 놔놨는지 그런 것도 모르고 잊어버리는데, 아, 우리말 이제 공부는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다른 분들보다 100배, 200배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이런 그런 각오로 하기는 했는데 저도 잊어버립니다.
노력의 결실.
돌았으면 잊어버리고 그렇게 합니다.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옆에 계신 양반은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저는 저기 있는 엄진 아나운서님하고 학번이 같고요.
네. 아.
세는 나이로 43입니다.
와.
왜 얘기했어?
<laughs>
<laughs>
그러면 결국 엄지인 씨 나이까지 공개가 됐네요.
네.
아, 나이는 같지 않습니다.
네.
<laughs>
사실 공부하기 쉽지 않은 나이예요.
그럼요. 그쵸, 제일 바쁠 나이지.
그리고 지금 자제분이 몇?
네, 이제 아들은 초등학교 6학년 올라가고요.
오.
딸은 오늘 초등학교 입학하게 돼서
아니 근데 오늘
와.
지금쯤이면 입학하려고 아마 학교에 이제 갔을 것
입학식에 아니
아이고.
같습니다.
아빠가 오늘 이거 아침마당 때문에 못 온 거.
네.
아마 그 학교에서 지금 전광판에서 이 생방송으로 보여주고 있을 거예요.
아유, 두 아이 아빠가 얼마나 바쁘겠어요. 공부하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아니 근데 진짜 딸한테 입학 축하 메시지 한번 살짝
그러세요.
그럴까요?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아빠가 직접 가서 입학을 축하해줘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이 자리에 있게 됐어. 하지만 아빠는 세상에서 누구보다 은우를 사랑하고 응원하니까 입학식 잘하고 앞으로도 씩씩한 초등학생이 되자. 사랑해.
아, 또 딸아이가 이런 아빠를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겠어요. 사실 최강자전이 지난해부터 큰 화제가 됐는데 상금이 어마어마했잖아요.
맞아요. 이게 원래 우리말 겨루기에 달인 상금이 3천만 원이에요.
네.
근데 이번에 최강자전이 총 상금 1억 원이었습니다.
1억 원 나눠 가진 거예요?
그렇죠.
네.
1억 원을 이제 4번 우승자를 가렸죠. 총 4회 본선을 해서 본선 우승자들은 1,000만 원씩 해서 4천만 원이 가져갔고요. 그리고 그 본선 우승자들이 모여서 우승자 준우승자들이 모여서 최강자전에게 나머지 6천만 원이 돌아간 거죠. 그러면은 최재봉 씨가 7천만 원, 구임순 씨가 1,000만 원의 상금을 가져간 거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와. 네, 이번 최강자전은 역대 최초로 문호를 개방했어요. 모든 사람이 신청을 할 수 있었고 그중에서 본선 4차례를 거쳐서 이제 두 분이 본선 1위, 1위를 하셔가지고 최강자전에 출연해서 우승, 준우승을 하셨는데 이거를 보통 물어보는 게 예의가 아니긴 한데 <laughs> 받으신 상금을 어디에 썼을까를 시청자 여러분이 그렇게 궁금해하세요.
맞아요. 거예요, 제일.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아니 원하지 않으면 말씀 안 하셔도
네. 아,
상금이 나오긴 나왔어요.
네.
조금 늦게 나오잖아요.
보통은 이게 이제 KBS 예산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조금 늦게 나오는데 이번에는 아마 이렇게 후원을 받아가지고 하시다 보니까 방송 다음 날 바로 입금이 됐어요.
야, 우리도 그렇게 안 줘요. 입금 줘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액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했는데 제가 이제 결혼할 때부터 아이 낳고 저희 장인 장모님께서 계속 아이들을 돌봐주시거든요. 근데 장인어른이 차가 거의 한 20년 이렇게 가까이 너무 검소하셔가지고 오래된 차를 타시다 보니까 아, 이번 기회에 좀 바꿔드려야겠다 해서 장인어른 차를 하나 바꿔드리고
아유, 검소하시구나.
바꿔드렸어요.
네네, 드렸고요.
돈이 좀 남지 않나요?
네, 남은 돈은 이제 제가 경찰 생활 하다 보면 그 저희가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되는 단체들이 있거든요. 저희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 해줄 수 없으니까 대신해서 좀 결식 아동이든지 범죄 피해자든지 이렇게 돕는 단체들이 있어서 그쪽에 또 일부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아유.
대단하시네요.
보통 분이 아니시네. 우리 구 선생님은 어떻게 쓰셨는지 여쭤봤어요.
네, 저도 늘 해왔던 대로 그 경로당도 찾아보고 복지시설도 찾아보고 그 조금씩 네, 그렇게 일부를 기부했습니다.
아유, 이거 어렵게 받으신 상금인데 맛있는 것도 드시고 여행도 좀 가시고 그러면 좋았을 텐데.
여행 안 가셨어요?
아니, 그 공부한 게 저는 남는 것 같고 그게 더 기쁘고 상금은 보너스로 이제 따라오는 거니까 혼자 쓰기가 <laughs> 좀 뭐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불어 같이 그렇게.
아니 그나저나 그 최강자전 우승 상금 6천만 원을 우승자에게 다 주고 준우승자는 한 푼도 안 줘요?
아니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는 변위 그거 문제 하나 때문에 지금 우승 준우승이 가려진 거잖아요.
아니,
지금 6천만 원이 가려진 거잖아요.
제작진이 결정을 잘못했네. 다만 1,000만 원이라도 준우승자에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아까 구임순 씨도 분명히 단추를 눌렀어.
눌렀어요.
그러니까.
알고 계셨던 것 같아.
맞아, 눌렀어.
예.
네. 아 조금.
아, 너무 속상한 그 순간이구나.
아니 6천만 원 말이 나오면은 지금 엄진 아나운서님도 저를 제 속을 긁는 거거든요.
아, 이런 표현이.
내가 이제 알았다. 내가 이제 알았다. 우리 구임순 씨께서 오늘 계속 바들바들바들 떠는 게 옆에 최종 우승자하고 이제 안 보고 싶었었어. 왜냐면 보는 순간 상금이 생각나니까. 근데 오늘 아침마당에서 만나니까 또 예전이 생각나는 거야. 그 당시의 생각이. 그러니까 계속 막 부들부들 떨리는 거야. 한이 맺힌 거야.
게다가 저희가 그 영상을 또 보여드렸어요.
맞아. 그 주변에서 많이 좀 상금을 좀 나눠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예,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1차전에서 우승할 때는 이 전화기가 불이 났는데 결선 방송이 나오고 나서는 조용했습니다. 전화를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있다가 이제 전화를 또 하시는 분도 있고 또 나가서 이제 그 만나기도 했는데 그 만나는 사람마다 아우 진짜 손에 땀을 쥐고 봤는데 그 마지막에 끝판에 가서 그래서 내가 봐도 이랬는데 본인은 어떻겠노? 정말 아깝다. 그리고 또 옆에서는 정말 이등은 국물도 없나 그러고
네.
국물도 없나.
네, 정말 조금도 없나 그러면서 아, 그 KBS 너무했다 그러고 네, 그렇게 하시길래 제가 한마디로 평정을 했습니다.
어떻게요?
뭐라고?
네. 아, 아니다. 그 <laughs> 원래부터 성보의 세계는 냉정한 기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우, 난 구 여사님 말씀 이렇게 잘하시는 줄 몰랐네. 네.
아니,
그렇다고 옆에 최재봉 씨 이렇게 죄인처럼 앉아 있으실 필요 없어요. 왜? 네.
아니 그 아까 화면에도 나갔겠지만 제가 그 우승이 결정되고 나서 가서 인사드리면서 제일 먼저 했던 얘기가 죄송합니다.
네네.
맞아, 맞아. 아까
왜냐면은 대기실에서 이제 다들 출연 앞두고 8명이 같이 있잖아요. 똑같은 얘기를 했었어요. 아이고, 우승한테만 다 주는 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
그러네.
서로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제가 남고 보니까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게.
아, 그래도 누가 받으셨든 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아이고.
그럼.
기부하셨다고 하니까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 추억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분들의 이런 성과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렇게 두 분과 친분이 있는 거 여러분도 느끼셨죠? 정말 오랜 시간 도전을 끊임없이 이어오신 분들이에요.
네.
네, 한두 번 나오신 게 아니라면서요.
그렇죠. 많이 봤어요.
네.
몇 번이나 도전을 하셨는지 좀 여기서 풀어주시겠어요?
언제 언제 언제?
네, 저 같은 경우에는 2017년도에 처음 출연해서 2018년도에 우리말 달인이 됐고요.
와.
2019년도에 왕중왕, 그다음에 이번에 최강자전까지 횟수로는 4년 나고 그다음에 방송 횟수로는 5번 출연했습니다.
아, 5번.
5번 출연했는데 어쨌든 총 8년 만에 이제
5번이나 출연하셨. 우와.
예.
최강자전 우승을 했고 우리 구 선생님은
네, 저도 2007년을 시작으로 해서
2007년.
우와.
네, 2007년을 시작으로 해서 2012년, 2015년, 19년, 지난해에 최강자전 두 번 하고 6번을 했습니다.
네. 와.
야, 이게 뭐든지 이 도전이 이게 한 번으로 되는 게 그냥 없네요.
그렇죠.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보니까 두 분에게는 이게 우리말 겨루기가 나름대로 큰 의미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니 2007년부터면 거의 18년 가까이.
네.
예.
그러면
그러니까.
예.
진행자를 다 섭렵하셨겠네요.
네.
누구 한석준 씨가 진행할 때부터.
네. 네, 한석준 아나운서님 그때부터 했습니다.
받고.
네.
네, 엄지인 아나운서도 하셨고
네. 또 조수빈 아나운서님.
조수빈 아나운서 잠시 진행할 때도
아
예, 하고.
있었고.
엄지인 씨 출산휴가 갔을
네.
예.
때 박지원
그리고 이번에 박지원 아나운서까지.
네, 예.
아나운서까지.
<gasps> 4명을
와.
네, 제,
만나셨네요. <laughs>
여사님, 여사님. 누가 제일 잘해요? 넷 중에?
아, 그거는 말할 수 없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아이.
아, 방송을 너무 잘하셔.
의리를 지키시네.
<laughs> 예.
네. 아.